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세준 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커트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커트는 사실 시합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요 게임을 하실 때 많은 볼들이 오겠죠. 뭐 화쪽, 짧게 커트라든지 아니면 백사이드가 넘어가는 커트라든지 정말 다양한 볼들을 처리를 하셔야 될 텐데요. 제가 이렇게 레슨도 해보고 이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게임 하시는 걸 이렇게 한 번씩 보게 되면 대부분 커트 스텝을 다 안 밟고 계시더라고요. 대부분 다리가 멈춰 있는 상태에서 자꾸 이런 느낌이나, 자, 이런 상태에서는 지금 제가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동작도 필요하시고 박자도 잘 안 맞게 되고 디펜스 같은 것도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아마 공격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부자연스럽게 아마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해드릴 강의는 스텝을 얼마만큼 잘 써야지 게임 하실 때 공격도 수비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나, 이 점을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요. 자, 오른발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오른발이 왜 제일 중요하냐면요, 오른발을 가볍게 커트 하실 때 박자를 맞춰서 같이 오른발 제가 지금 살짝 넣고 있죠. 살짝 넣고 나온다. 자, 보시게 되면 오른발을 넣고 준비, 넣고 준비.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공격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되면 좀 뭔가 자연스러운 동작이 좀 나오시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한쪽도 한번 줘보세요. 자, 이렇게 다시 하고 나온다. 자, 이렇게 아까랑 틀리게 좀 수월한 공격을 제가 지금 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이때 오른발을 볼과 다리를 붙일 때 박자를 동시에 맞춰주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이유는 포핸드 쪽으로 갑자기 커트 갔을 때 이렇게 해야 되게 되면 좀 늦을 수가 있죠. 그래서 갑자기 왔을 때는 다리랑 오른발을 같이 박자를 맞춰주셔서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좀 수월하기도 하고 박자도 맞추면서 체중을 실어주는, 힘도 실어주는 역할을 좀 해주니까요. 이런 점들을 생각하시면 오른다리가 엄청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요 팁이 좀 있는데요. 시작하실 때 왼쪽 다리가 힘을 살짝 주면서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준다. 자, 그러면 왼다리가 밀어주면서 오른쪽 다리를 박자를 맞추시고요. 자, 이때 또 중요한 건 아마 이제 다리가 들어가서, 자, 들어가셨으면 다시 왼쪽 다리로 이동하면서 두 다리를 같이 떼어준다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면 그냥 가볍게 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 쉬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스텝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어려워서요. 아마 연습을 많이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발이 밀어서 오른발을 가준다. 다시 오른발이 힘을 반동을 줘서 왼쪽 발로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볍게 띄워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불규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 준비, 오른발 준비, 오른발 준비, 오른발 준비. 자, 이렇게 조금 가볍게 띄워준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으셔야 수월한 디펜스, 수월한 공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볼이 갑자기 왼쪽으로 너무 사이드로 빠졌다 싶으실 때는 왼발을 치실 수도 있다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이 명치 기준에서 너무 볼이 왼쪽으로 빠졌는데 이렇게 하시면 좀 스텝이 좀 엉킬 수가 있으시니까요. 유동성 있게 너무 왼쪽으로 빠진다는 느낌 받으실 때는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다리가 왼쪽으로 힘을 가볍게 주면서 가볍게 밀어주면서 다시 빨리 또 복귀해 주시면 되고요.
이 커트 하실 때 좀 중요한 팁을 제가 하나 드리자면요. 항상 이 자세가 기본 자세라고 생각하시고, 커트 후에는 항상 내 여기가 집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복귀하셨을 땐 이 자세가 나오게, 이 자세가 나오게 좀 해주시면, 그러니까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여기가 내 집이니까 항상 기술 후에는 이쪽으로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플릭을 하셨을 때도 빨리 준비가 되셔야 뭐 쇼트라든지 아니면 디펜스 아니면 또 공격까지 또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래서 내가 이 백사이드를 지킨다라는 느낌을 항상 가져주셔야 모든 플레이가 다 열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공격을 내가 좀 할 때도 예를 들어 커트를 하고, 자, 이렇게 반동을, 자, 오른발 반동, 오른발 반동. 자, 이렇게 되면 오른발을 친 후에 자, 복귀를 하게 되고, 이 상태에서 자, 화쪽으로 예를 들어 왔을 때는 바로 공격을 또 하실 수가 있죠. 늦으면 이렇게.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실 때 오른발을 사용하는 방법들은 다 아세요. 커트할 때 박자 맞추고 하면 오른발을 써야 된다라고 아시는데 복귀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화쪽으로 한번 커트 한번 주시고, 만약에 여기서 백쪽에서 커트를 하신 후에 다리가 안 빠지신다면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엄청 좀 제 생각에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하시고, 이건 원래 하고 약간 뛰어나와야 되는 건데 이 스텝을 안 쓰시다 보니까 자, 벌써 늦게 되죠. 시청자분들이 조금 생각하셔야 될 건, 탁구는 사실 걸어다니는 스포츠는 아니라서요. 커트를 또 이런 분들도 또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만약에 왔을 때 이렇게 걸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탁구에서는 웬만하면은 연결이 특히 됐을 때는 이렇게 걸어서 커트를 한다, 이렇게 한다라는 건 사실 게임 하실 때는 좀 어렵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탁구를 치실 때 아니면 특히 게임 하실 때는 항상 가볍게 내가 띄워준다라는 생각을 항상 꼭 하셔야 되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공격은 지금 나와서 자연스럽게 이제 보여드렸죠. 근데 디펜스 또한 커트를 하신 후에 자, 빠르게 나와줘서 상대방이 무엇을 하나를 보시면 돼요. 자, 커트를 하신 후에 상대방이 무엇을 하나, 공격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대로 라켓을 복귀 후에 들고 있다가 받아준다. 지금 제가 아마 동작들이 뭐 큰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런 동작들이 없을 거예요. 가볍게 몸 앞에서 커트한 후에 되게 쉬운 느낌 아마 받으실 거예요. 1, 2, 3 정도로. 근데 이게 예를 들어 다리가 내가 안 빠졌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이건 사실 제가 볼 땐 디펜스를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커트 스텝을 하고 있는 분들은 정말 다행이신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스텝을 안 쓰고 커트할 때 그냥 서 있는데 라고 하시면 제가 볼 때 오늘부터라도 당장 커트 스텝 연습을 하시면서 나와서 디펜스라든지 준비하고 공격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알차게 조금 스텝을 밟으면서 게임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